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10장 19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10장 19절 말씀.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단과 흑암을 꺾을 권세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로 복음 전하면서 사탄을 꺾을 수 있어요. 자, 오늘도 흑암을 꺾고 사탄을 꺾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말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을 꺾어야 돼요. 사탄의 큰 성을 꺾어야 돼요. 자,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힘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누가복음 10장 19절 말씀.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사탄을 꺾을 권능을 주었대요. 왜요? 아직도 전 세계에는 이 사탄에 빠진 나라들이 엄청 많거든요. 아르헨티나도 마찬가지예요. 남아메리카에 있는 아르헨티나는요, 축구 같은 걸로 유명하죠. 그리고 아르헨티나는요, 4천만이나 되며 85개나 종족이 살고 거의 주로 백인들이 사는 나라죠. 그쵸? 그리고 아르헨티나는요, 옛날에는요, 엄청 잘 살고 그리고 부유한 나라였어요. 그리고 아르헨티나는 사실 땅도 엄청 넓어요. 자원도 많고요. 양이나 소 같은 것도 많이 살고 먹을 게 아주 풍성하고 좋은 나라입니다. 그런데요, 아르헨티나는 딱 한 가지가 없어요. 뭐가 없을까요? 복음이 없어. 아르헨티나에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르헨티나는요, 거의 대부분이 예수님을 안 믿고 저 마리아 믿어요, 저 성당 다녀요 하는 사람들이 80%나 되고, 그것도 거의 뭐냐면, 아, 나는 이제 내 맘대로 살 겁니다. 나는 이제 미신과 주술을 믿으며 살 겁니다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자, 그러면 아르헨티나에 복음이 없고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이 없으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흑암과 사단의 일이 엄청 많아요. 지금 아르헨티나는요, 나라가 완전히 망하기 직전이에요. 왜냐하면 자꾸 물건값이 비싸져요. 나라가 지도자들이 이상한 정책을 펴갖고 돈이 있어도 너무 비싸서 살 수가 없어. 먹을 걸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길거리에 노숙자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어요. 나는 망했어. 나는 이제 먹을 게 없어 하면서 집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사람들이 그렇게나 많습니다. 아니, 그렇게 땅이 넓고 먹을 게 풍성한 나라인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이게 사단과 흑암의 나라가 잡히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더 큰 문제는 뭐예요? 사람들이 곳곳에서 이제 나는 인생 끝났어 하면서 에이, 마약이나 할 거야, 에이, 범죄 조직이나 내가 들어갈 거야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르헨티나는요, 사람들이 막 떠나고 있어요. 여기서 못 살아! 난 갈래! 또는 이렇게 마약하고 인생을 포기한 사람들이 너무 많고 있습니다. 이게 다 복음이 없고 그리스도가 없으면 흑암과 사단에 잡혀서 그래요. 생각과 마음이 이렇게 잡히면 나라가 망합니다. 자, 하나님은 원래 사람을 행복하고 아름답고 능력 있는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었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는 항상 행복하고 기쁘고 풍성하고 힘이 넘쳤죠. 원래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축복을 받아야 되죠. 그런데 이 사탄, 이 뱀 속에 들어간 사탄이 거짓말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게 했어요. 야, 하나님 없어도 돼. 네 마음대로 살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아니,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한데 하나님 떠나면 어떻게 돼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듯이, 새가 새장에 갇히듯이, 나무가 땅에 뿌리를 뽑히듯이 영을 가진 사람은 영이신 하나님을 떠나면 완전히 저주 속에 갇히게 되는 거예요. 재앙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사단에게 꽁꽁 잡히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니까 이 사단에게 잡혔어요. 이 사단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존재이기 때문에 항상 나쁜 걸 갖다 줘요. 이 사탄에게 잡히면요, 자꾸 어려움이 와요. 그 사람들이 막 나도 모르게 우상을 막 섬겨요. 근데 사실 이 우상은 힘이 없거든요. 오히려 우상 섬길수록 귀신이 나타나요. 그리고 오히려 더 나쁜 일이 생겨요. 저주가 막 찾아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몸과 영혼의 마음과 생각에 병이 들어서 완전히 지금 영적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은 이런 막 핸드폰 게임에 막 빠져갖고 이제 빠져나올 수가 없어. 그리고 막 나는 이제 너무 화가 나요. 친구 괴롭히고 싶어요. 때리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어요. 이게 다 영혼이 죽어서 사단에 잡혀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단은 결국엔 사람을 꽁꽁 사로잡아다가 지옥처럼 살게 하고 지옥에 끌고 가죠. 누가 이 사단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을까요? 사람의 힘으로는 사단에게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흑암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단을 꺾고 구원을 주시려고 그리스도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사람으로 오셨어요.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러 흑암을 꺾으러 오셨죠. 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모든 저주, 죄, 사탄, 지옥을 해결하시고 완전히 승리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셨어요. 다 끝냈다 내가. 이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믿고 주인으로 모시면 완전히 해결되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가 돼요. 생명과 빛을 얻어요. 완전히 사단과 지옥과 재앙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 복음을 몰라서 그래요. 이걸 알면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 자녀 되면 해결되는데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없어서, 이걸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완전히 고통 속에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복음을 누가 얘기해 줘야 돼요?
자, 한번 손 들어보세요. 누가 얘기해 줘야 돼요? 내가 얘기해 줘야 되겠죠? 우리가 얘기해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억하고 이제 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보좌의 능력을 약속하셨어요. 보좌의 달란트를 약속하셨어요. 세계 살릴 보좌의 미션을 약속하셨습니다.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우리를 도와줘요. 기도할 때 흑암이 꺾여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이 기도야말로 전 세계에 빛을 비칠 수 있는 시공간 초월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 기도를 하는 렘넌트들은 다 승리했어요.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나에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가는 모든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진짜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생각나는 사람과 가족과 나라를 놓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저 사람에게 있는 사탄 흑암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이렇게 권세를 사용해 보세요. 혹시 예수님을 안 믿는 가족이나 친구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아랫집에 사는 친구 흑암 저주 재앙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사탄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걸로 흑암은 완전히 꺾여요. 내가 사람 친구들을 사랑하고 용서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잖아요. 사단이 이제는 꽁꽁 묶이는 걸 떠나서 완전히 무릎 꿇어버려요. 야, 저 친구는 쟤는 완전 하나님 사람이야. 쟤는 건드릴 수 없어. 와, 도망가자. 그리스도를 전할 때 완전히 사단은 무릎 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와 선교는 전 세계에 빛을 비추고 재앙을 막는 거죠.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237 나라 5천 종족 흑암을 꺾고 생명 살릴 권세를 주셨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기이한 빛, 이 아름다운 빛을 전 세계에 전하게 하려 합니다. 이 빛을 누리고 사용해요. 우리는 사탄과 흑암 꺾는 권세가 있는 렘넌트, 가는 모든 곳에 기도로, 전도로 모든 곳에 흑암을 꺾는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네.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세계 살릴
렘넌트로 부르신
렘넌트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명령하노니
모든 흑암은
모든 흑암은
꽁꽁 묶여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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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좌의 능력으로
으로
가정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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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친구들,
현장과
현장,
현장과
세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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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